오케이, nice. One, 아, two. 요거지. 요 맛이야 바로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녀석은 희귀등급의 다크펀치 요 녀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공격을 보면은 충격펀치, 적을 뒤로 밀어버리는 펀치를 발사합니다. 이것 때문에 낙사를 당한 적이 많죠. 자, 요 스킬 저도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. 두 번째, 케이오 펀치. 적에게 명중하면 스턴에 걸려 잠시 동안 아무것도 못하는 곡사형 공격입니다. 세 번째, 궁극기 넉백 펀치. 엄청난 로켓 펀치를 날려서 적을 공격합니다. 명중된 적은 뒤로 멀리 날아가고 하여간 다크 펀치의 주먹은 죄다 날려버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거는 단발기어. 탄 내구도가 높은 탄을 손쉽게 막아내지만 퍼붓는 다중탄들을 막기 쉽지 않습니다. 좋아, 그렇다면 요 녀석 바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죠. 자, 확실히 이렇게 넉백 공격을 갖고 있는 녀석이 꿀잼이죠. 자, 꿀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저 뒤에 있는 녀석을 잡으려면은 더블 증폭탄을 써줘야 될 것 같은데, 뒤로 뒤로 도망가 도망가. 어이구 어이구, 여기서 더블 증폭탄 쓰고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저 녀석 저 녀석 미칠 수 있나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러다가 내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고 조준. 아, 안되겠다. 이미 눈치 눈치 채버렸네. 자, 그렇다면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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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 나오는데? 어? 충격펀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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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렇게 넉백이 많이 될 줄이야. 제꽤 제가 당해버렸습니다. 자, 이번 맵은 아, 이번 맵은 어떻게 해야 되지? 이 녀석들 앞으로 올 것 같은데 다. 어? 잠깐만. 이, 저 똥 뭐야? 자, 일단은 무빙 무빙 해주다가 단발기어 한번 설치해주고, 조심조심. 좋아, 여기다가 케이오 펀치 바로 들어갑니다. 아, 케이오 펀치. 아, 저 녀석들 무빙하는데? 오케이, 맞았다. 좋아 좋아. 기절 스턴 시켜주고, 방기포탄 도망가, 방기포탄 도망가. 자, 저 녀석들 밀쳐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뒤로 가라, 이 녀석들. 아이퐁. 좋아, 뒤로 밀쳐놓고 요렇게 밀쳐놓으면 한 번에 다 맞겠죠. 오케이, 요거야. 자, 여기에다가 더블 파이어 한번 써준 다음에, 자, 앞으로 가자, 앞으로 가자. 나머지 녀석들 전부 다 밀쳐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녀석들, 아, 저거 뭐야, 저 보호막은. 자, 바로 저 녀석들 밀쳐버, 아, 근데 이 방구포탄 맞을 것 같은데? 아, 역시. 아, 저거 좀 그런데? 자, 여기에다가 바로 넉백 펀치 날려버립니다. 우리 팀 공격 못하게. 이렇게. 좋아, 끝났다 너는 이제. 오케이. 자, 너 녀석은 바로 충격 펀치 끝내버립니다. 주먹 샷. 저는 빨간색이고 상대팀에 파란색이 있습니다. 저 녀석 뭐하는 녀석이지? 빨리 저 녀석 맞춰버리고 싶어. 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. 바로. 아, 안 맞을 것 같은데? 모르겠다. 그냥 밀쳐버리기. 하잇! 뭐야, 왜 저 녀석이 맞아? 저 녀석이 밀쳐진다고? 자, 더블 파이어 한번 써주고 전부 다 밀쳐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곳으로 다 뭉쳐버려라. 자, 바로 밀쳐버리기. 공격 들어갑니다. 슝. 오케이, nice. One, 아, two. 요거지. 요 맛이야, 바로. 요걸 원하고 있었습니다. 바로 팀이 피해버리면서 팀 킬. 거의 팀 킬 수준이었죠. 자, 여기다가 아, 펀치 공격 한번. 기절 펀치 받아라. 호이탕. 오케이, 좋아, 요거야. 이번 판 아주 술술 풀리는구만. 자, 그 다음에 저 물개 녀석 바로 또, 아, 이거 내가 잘못 밀면은 우리 팀의 공격이 미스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넉백 펀치로 가야겠다. 와, 이 녀석 뭐야? 바로 넉백 펀치. 아, 들어갑니다. 넉백 펀치. 아이. 어, 스킵. 자, 이 펀치가 스킵. 어, 저 녀석 뭐하는 녀석이야? 저 탱크. 저 탱크 이상한 탱크야. 내 궁극기도 스킵해버리고. 자, 스턴.
아, 굉장히 이상한 녀석을 발견했습니다. 오, 저기 희한한 녀석이네. 내 궁극기를 스킵해버리다니. 자, 그나저나 이 탱크로는 엠브이피 따기가 상당히 힘든데요. 거의 그냥 낙사시키는데 희열을 느끼는 예능 탱크 수준입니다. 바로 저 녀석 떨어져라 제발. 슝 아탕. 아우고 아깝다 저건. 내려가고 바로 이동탄으로 이쪽으로 다시 갑니다. 슝 탕. 어, 어 잠깐만, 이거 좀 아닌데? 자, 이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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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자, 밀쳐버리기. 한번 밀쳐버리고 바로 스턴. 바로 스턴 입혀버리고. 안돼, 스턴 시켰는데, 아, 스턴 시켰는데 이동 가능하네. 아, 조금 애매한데. 여기에다가 충, 오케이, 나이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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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나쁘지 않아. 바로 충격펀치 한 번 더. 슝 왕쾅 나이스 컷. 좋아, 저 녀석만 잡으면 된다. 저 녀석은 바로 더블 파이어 해주고 이동탄으로. 저거 안 올라가질 것 같은데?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슝 삭. 어? 어? 이건 뭐야? 아니, 바람이 세도 세도 너무 세잖아. 오케이, 바람아 풀려라. 아, 또, 또 팔이야 바람이? 아, 좋아. 여기로 갑니다. 바람 영일 때 넉백을 날려버리면은 팡! 쾅! 와우! 요거지. 대박. 아, 대박이래. 대박. 자, 요렇게 해주면서 더블 킬. 와, 이거 꿀잼인데? 자, 얼음밸리 대형 맵인 요 맵에서는 재미 보기가 조금 힘들죠. 자, 여기에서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될지. 자, 일단은 바로 더블 파이어. 좋아, 저 뒤에 있는 양돌이 저 녀석을 노린다. 이동, 이동, 이동. 좋아, 여기, 여기는 우리 팀이 알아서 잘 잡아주겠지. 자, 그렇다면 나는 내가 할 일은, 아, 저기, 저기 가기 애매한데? 오케이. 저 피해주고.
도망가고. 오케이. 자, 여기서 아, 저기로 넘어가고 싶다고. 비켜봐, 이 녀석들아. 자, 과연 저기로 넘어갈 수 있을지? 자, 이 녀석 넘어서 이동할 수 있을지? 오케이, 넘어서 이동 완료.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. 충격 펀치. 이렇게 원. 한 번 더. 오케이. 뭐야 저거. 저 녀석 저거 왜 저기 있어? 이거 좀 아닌데? 저기요, 님 왜 거, 거, 거기 계세요? 아, 이거 좀 아니잖아. 자, 어? 어? 각도 잘 맞춰서? 이거 맞출 수 있는 거 없는 거야? 자, 펀치 한번. 어? 너 뭐하, 너 뭐하는, 너 뭐하는 거니? 자, 쟤는 저기 꼈으니까 어쩔 수 없고. 자, 저는 그냥 다시, 아, 도망갑니다. 아, 잡혀버렸네. 아니, 저거 뭐야, 저거. 떨어지지도 않고. 좋아, 이렇게까지 해봤는데 이거 그냥 예능 캐릭입니다. 요 녀석 말고 빨간 녀석 말고 파란 녀석도 있던데 그건 조금 괜찮아 보이죠? 자, 요 녀석은 앞으로 인벤토리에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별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. 제발 새로운 녀석 나와라. 샤크 미사일? 이건 또 뭐야? 좋아, 샤크 미사일 받아줬고 실버 상자에서 표로로롱 해주면은, 아, 까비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